우리가 원하던 그 사람, 국민의 선택을 받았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출구조사 1위. 우리는 지금 이 순간에 와 있습니다.
방송 3사 공동 실시한 출구조사 결과 1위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 2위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로 예측됐습니다. 별 출구조사 결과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서울입니다. 예측 1위 민주당 이재명 후보, 예측 2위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 예측 3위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입니다.
자, 서울에 이어서 다음은 경기 보겠습니다. 민주당 이재명 후보 예측 1위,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 예측 2위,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 예측 3위입니다.
자, 경기에 이어서 출구조사 인천 결과입니다. 예측 1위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 예측 2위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 예측 3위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입니다.
자, 인천에 이어서 부산 보겠습니다. 예측 1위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 예측 2위 민주당 이재명 후보, 예측 3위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입니다.
방송 3사 출구조사 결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울산 예측 결과입니다. 자, 민주당 이재명 후보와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의 경합입니다. 예측 3위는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입니다.
다음은 경남으로 가보겠습니다. 예측 1위 김문수 후보와 민주당 이재명 후보 경합으로 예측됐습니다. 3위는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입니다.
방송 3사 출구조사 결과입니다. 자, 대전입니다. 예측 1위 민주당 이재명 후보, 예측 2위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 예측 3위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입니다.
충남 세종 보겠습니다. 자, 민주당 이재명 후보 예측 1위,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 예측 2위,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 예측 3위입니다.
충남 세종에서 충북 출구조사 결과입니다. 예측 1위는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 예측 2위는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 예측 3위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입니다.
자, 충북에 이어서 대구 보겠습니다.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 예측 1위, 민주당 이재명 후보 예측 2위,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 예측 3위입니다.
자, 경북 지역 출구조사 결과입니다. 예측 1위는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 예측 2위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 예측 3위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입니다.
자, 경북에 이어서 광주 보겠습니다. 민주당 이재명 후보 예측 1위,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 예측 2위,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 예측 3위입니다.
방송 3사 출구조사 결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전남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 예측 1위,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 예측 2위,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 예측 3위입니다.
전남에 이어서 전북 보겠습니다. 이재명 후보 예측 1위, 김문수 후보 예측 2위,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는 3위로 예측됐습니다.
자, 방송 3사 출구조사 결과입니다. 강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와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의 경합입니다. 예측 3위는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주 보겠습니다. 자, 이재명 후보 예측 1위, 김문수 후보 예측 2위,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는 3위로 예측됐습니다.
전국 예측 투표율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 예측 1위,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 예측 2위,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 예측 3위입니다.